어! 저 방금 그래도 5원? 한 3원?
사장님 가정 카드 까는 게 제일 위험한데.
3, 뭐야, 나 저거 얼마인지 못 아, 한 3원? 오케이. 이러면 본전이야. 하나, 둘, 넷.
사장님 가게 마감은 안 하시나요?
아, 마감했어요, 마감. 어?
솔직히
116달러? 아니, 이러는데 어떻게 안 까? 어머! 어머, 내 카드 컬렉션 너무 예쁘다. 앞에가 다 반짝거렸으면 좋겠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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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이것도 인스타에 올려.
A few moments later.
왜 굳이 내 앞을 지나가면서 피그니 하나 사갈 거면서 귀여운 거 하나 사갈 거면서 내 앞을 지나가면서 난 다른 데서 놀아야지 이러면서 가는데 안 되겠다. 내가 아끼고 아끼는 이거를 하나 팔아야겠다.
이거 운선 선수 돈 많네. 내가 말랑말랑해주고 내 돈이라고 하자마자 바로 길다 버리네.
<laughs> 135원에 팔아. 제일 좋은 건데 저거. 진짜 제일 좋은 건데 내가 판다. 진짜 좋은 건데 내가 팔아준다고. 팔렸어! 내 친구 바로 팔렸어. 이거 행복하게 해주셔야 돼요. 내가 제일 아끼는 건데. 이 친구 버리지 말고 진짜 잘해주셔야 돼요. 제일 좋은 녀석이었거든요. 이게 한 녀석이 이게 135달러라는 게 이게 있을 수가 없는. 잘 가! 안녕! <laughs> 잘 가! 내가 또 뽑아줄게. 미안해. 능력 없는 사장이어서 너를 입양 보낼 수밖에 없었다.
요즘 사람이 많이 없어서 여기서 사면 좋은 거 안 나옴.
아, 분양 보낼 수밖에 없었다. 진짜 미안하다. 자, 소중한 걸 잃어봤지. 어때? 괴롭지? 네, 괴로워요. 그럼 더 열심히 하겠지? 네, 열심히 할게요.
사장님이 돈을 버는 이유가 좋은 카드를 전 사람이 그 카드 250달러에 팔던데요?
거짓말 치지 마! 내 소중한 카드를 그렇게 사가서 사재기를 한다는 그런 속상한 말은 no no no. 당근에 올라왔다고요? 잠시만 확인할게요.
카드 빨리 컬렉션 더 팔자.
당근. <laughs> 당근. 아씨, 뭐야 이거? 진짜 당근인데?
부키 굿즈 사재기 개시.
<laughs> 이거 뭐냐 이거?